먼저 이 영상을 잠시 보시겠습니다. 대략 일주일 전 공개된 1인승 드론 비행 머신입니다. 홍보용으로 만든 CG나 또는 미완성의 프로토타입이 아닌 현재 판매 중인 실제 제품의 모습입니다. 약 일주일 전 판매가 시작되었고 현재는 이미 내년 물량까지 모두 판매가 완료된 상태입니다. 이번에는 이 영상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영화 해리포터에서도 나왔던 투명 망토입니다. 나노 테크놀로지를 이용한 기술로서 망토 뒷부분을 망토 앞부분에 투영한 기술로 특히 군사용 활용도가 크게 기대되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건 최근 현대자동차가 인수한 미국 보스턴 다이나믹스의 로봇개인 스팟인데 얼마 전부터 미국 뉴욕의 거리에서 시범적으로 순찰 활동에 투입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같은 미국 동부에 있는 매사추세츠 주에서도 경찰 업무에 스팟을 투입하고 있습니다. 이건 스팟과 비슷하게 생겼으나 별개의 회사인 고스트 로보틱스에서 개발한 로봇으로 사족 보행 로봇 위에 엄청난 구경의 자동 소총이 장착되어 있는 일종의 킬러 로봇입니다. 공개된 지 대략 한 달 정도 된 제품으로 미군과 호주군에 도입될 예정입니다. 옛날에는 10년이면 강산이 변한다고도 했지만 요즘에는 10년이면 세상이 아예 완전히 바뀌어 버립니다. 그리고 그 발전 속도와 폭은 해를 거듭할수록 더욱 빨라지고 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바야흐로 테크놀로지의 시대입니다. 따라서 기술의 발전이 곧 우리의 문명 또는 우리 세상의 모습을 결정짓는 시대이기 때문에 과거 컴퓨터와 무선전화기 그리고 인터넷이 등장하며 세상이 완전히 바뀌어버린 것처럼 앞으로 10년간 어떤 기술이 등판 예정인지를 살펴보면 10년 후 우리 미래의 모습을 상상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현재 기술의 개발이 이미 거의 완성되어 가까운 시일 내 본격적으로 상용화되어 우리의 일상으로 들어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 대표 미래 기술들은 인공지능, 가상현실, 사물인터넷, 자율주행차, 3D 프린팅, 그리고 양자 컴퓨터 등이 있습니다. 이 영상은 이 모든 미래 기술들을 총망라하여 함축적으로 소개하고 있는 책인 에릭 레드먼드 교수의 베스트셀러인 딥테크의 한국어 번역판인 앞으로 10년 부의 거대 물결이 온다를 소개하는 영상입니다. 일단 그게 어떤 테크놀로지든 간에 거의 가장 먼저 그 기술을 흡수하고 활용하는 것은 바로 군사 영역입니다. 예를 들어 이 영상의 경우 올해 등장한 미군의 야간 투시경입니다. 과거에는 그냥 녹색으로 조금 밝게 보여지던 것이 이제는 이렇게 선명하고 뚜렷하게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AI의 기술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예전 투시경은 그냥 렌즈가 간단한 전자장비의 힘으로 아주 작은 빛을 크게 증폭시키는 역할을 했다면 이번 신기술은 AI가 렌즈 밖으로 보이는 광경을 분석해서 사물을 구별하여 그것이 더 뚜렷하게 보이도록 역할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난 2016년 이세돌과 대국을 두어 그 5판 중 4판을 이겨버린 알파고는 그야말로 충격이었습니다. 그런데 구글은 그 다음 해인 2017년 알파고 제로라는 신형 AI를 개발하는데 그 알파고 제로는 이세돌을 이겼던 알파고와 100번 대국을 두어 100대 빵으로 그냥 발라버렸을 정도로 강했습니다. 불과 1년 만에 그만큼이나 진화한 것입니다. 그런데 구글은 2020년에 최신 버전인 뮤제로라는 신형 AI를 공개합니다. 뮤제로는 알파고 제로보다 대략 1000배 이상 연산 능력이 뛰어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그것보다 더 무서운 점은 이 뮤제로는 인간이 따로 데이터를 주입시키며 학습을 시키지 않아도 스스로 자신의 학습 방식을 계획하고 또 그 방식에 따라 엄청난 속도로 진화를 해나간다는 점입니다. 4차 산업혁명을 이야기할 때 늘 등장하는 말이 바로 IoT, 사물 인터넷입니다. 말이 좀 어려운데 그냥 세상에 있는 모든 물건들이나 기계들, 현관문, 전등, 화장실의 수도꼭지, 침대, 책상, 보일러와 에어컨, 그 외 집 안과 집 밖에 있는 모든 것들이 전부 다 각자 센서와 모터가 달린 살아있는 작은 로봇들이 되어 있고 또 그것들이 인터넷을 통해 모두 항시 연결되어 있는 세상을 뜻합니다. 우리 인간의 입장에서 보면 세상 만물이 모두 우리가 말만 하면 또는 명령만 내리면 그대로 시킨 대로 일을 수행하는 똑똑한 기계 노예들이 되어 있고 또 우리는 그것에 둘러싸인 그런 세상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가능하려면 그 모든 것을 중앙에서 제어하고 관리할 아주 똑똑한 관리자가 필요합니다. 얼마나 똑똑해야 하냐면 동시에 수십만 개의 장비들의 상태를 일일이 다 제어할 수 있고 또 그 와중에 수백만 가지 어려운 수학 공식들을 풀어야 하며 또 그 와중에 실수 없이 정확한 판단을 매번 제때에 내려야 합니다. 우리 인간은 절대 할 수 없는 수준의 능력이며 거기에 바로 AI의 역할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조건은 바로 강력한 인터넷 고속도로입니다. 우리가 카페에서 와이파이를 사용하려고 할 때 사용자가 대략 10명만 넘어가도 버벅거리며 인터넷 속도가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사물 인터넷의 세상에서는 세상 모든 물건들이 전부 다 하나의 IP 주소를 가진 독립된 개체로 쉽게 말하면 동시에 대략 수백에서 수천만 명의 사람이 쉴 새 없이 같은 와이파이에 올라타 활동을 하는 정도의 대규모 데이터 이동이 발생하게 되는데 그건 현재의 인터넷 시스템으로는 그 100분의 1도 감당할 수 없는 엄청난 수준입니다. 그래서 등장한 게 바로 5G입니다. 현재의 인터넷이 2차선 국도라고 치면 5G는 양쪽으로 1000개의 차선이 있는 데이터의 슈퍼 고속도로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상상하는 미래 세계가 이론적으로는 구상할 수는 있었어도 그 전제 조건이 되는 일정 수준의 인공지능과 인터넷 기술이 지금까지는 따라주지 못해 구현이 못되고 있었지만 현재 그 부분들 모두 거의 다 완성이 되었고 또 그래서 아마도 3년에서 5년 후면 본격적인 사물 인터넷의 시대가 열릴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큰 기대를 모으고 있는 것이 바로 가상현실입니다. 모르긴 몰라도 앞으로 약 3년에서 5년 후면 지금 블로그와 인스타그램 또는 유튜브에서 많은 시간을 보내고 계신 분들은 아마 메타버스라고 불리는 어떤 가상현실 세계에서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계실 확률이 꽤 높습니다. 이 메타버스는 현재 구글이나 애플 또는 페이스북을 비롯한 모든 테크 기업들이 마지막 종착역이자 최후의 플랫폼이라고 여기며 서로 거기에 먼저 도달하기 위해 엄청나게 경쟁하고 있는 분야인데, 심지어 페이스북의 경우 대략 일주일 전 앞으로 메타버스에 올인하겠다는 뜻으로 사명을 페이스북에서 메타로 변경하기까지 했습니다. 메타버스를 가장 잘 보여주고 있는 예는 바로 레디 플레이어 원이라는 영화입니다. 혹시 아직 안 보신 분들 계시면 꼭 보시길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연인하고 또는 아이들하고 함께 보기에도 좋은 매우 드문 SF 수작입니다. 아무튼 거기에 보면 바깥 실제 세상과 구분이 안 될 만큼 실감나는 또 다른 세상이 바로 인터넷 속에 존재합니다. 거기서는 다른 국가에서 접속한 수많은 다른 유저들과 함께 게임을 할 수도 있고 쇼핑을 할 수도 있으며 날아다닐 수도 있고 그 외 상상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어 사실 현실 세계보다 훨씬 더 재미있는 곳입니다. 그런데 그게 그렇게 실감이 나려면 여기에서도 또 세 가지 전제 조건이 따르는데, 첫째로는 그런 엄청난 그래픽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처리할 수 있는 강력한 컴퓨터 칩 성능과 인터넷 속도가 있는데, 앞서 살펴본 5G는 그걸 처리하기에 차고 넘치며 또 요즘 컴퓨터들의 그래픽 처리 능력 또한 그게 가능한 수준에 빠르게 다가가고 있는 수준입니다. 둘째로는 바로 VR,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발전하고 있는 분야인데 대략 수년 내로 실제와 거의 유사한 수준, 물론 이걸 실제로 착각할 정도까지는 아직 아니지만 그래도 큰 방해 없이 깊이 몰입하여 즐길 수 있는 수준의 3D VR 고글 기술이 곧 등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이 제일 까다로운데 바로 햅틱 슈트입니다. 그 가상세계에서 게임을 하거나 활동을 할 때 그 안에서 받는 충격 따위를 마치 실제처럼 내 몸에서도 느끼도록 해주는 특수 슈트입니다. 시각이나 청각은 고글로 다 커버가 되지만 슈트가 없으면 몰입도가 현저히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이 부분 역시 현재 햅트X와 같은 회사에서 이미 슈트를 개발한 상태이며 특히 손으로 느껴지는 정교한 압력이나 질감 같은 것은 이미 어느 정도 실제와 비슷하게 구현한 상태입니다. 끝으로 우리가 일반적으로 테크놀로지라고 부르는 것의 중심에는 바로 컴퓨터가 있습니다. 오늘날 개인용 컴퓨터들의 성능은 20년 전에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수준들이고 불과 10년 전과도 비교조차 어려운 엄청난 성능을 발휘하는 고성능 기계들입니다. 그런데 현재 구글에서는 이런 일반적인 수준, 즉 무어의 법칙에 따라 매 2년마다 컴퓨터의 성능이 2배씩 진화하는 수준을 훨씬 넘어서 버린 말 그대로 끝판왕 컴퓨터 기술을 개발 중에 있습니다. 바로 양자 컴퓨터입니다. 이건 여전히 실험적인 요소가 많고 또 너무도 복잡한 기술이라 그 원리를 아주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일반적인 컴퓨터는 이진법에 의해 모든 걸 1과 0으로 처리합니다. 그걸 바이너리 또는 비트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양자 컴퓨터는 모든 곳에 있으며 동시에 아무 곳에도 있지 않다는 불교의 연기, 공사상과 매우 비슷하게도 1과 0이 동시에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기존 컴퓨터 기술의 성능과는 하늘과 땅만큼의 효율성 및 성능 차이를 내는데, 참고로 지난 2019년 구글은 당시 개발에 성공한 53큐비트짜리 양자 컴퓨터로 수천억 원짜리 세계 최고 성능의 슈퍼컴퓨터로 대략 1만 년이 걸려 풀 수 있는 어떤 연산 문제를 단 3분 40초 만에 푸는데 성공했습니다. 전문가들은 대략 10년 안에 이 정도 수준의 양자 컴퓨터 또한 상용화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10년 후인 2030년경에는 이미 도로에는 운전자가 없는 자율주행차들이 알아서 돌아다니고 있을 것이며, 하늘에는 드론 택시들이 날아다니고 있고, 사물 인터넷은 이미 완전한 일상화가 되어 우리가 퇴근 후 집에 도착할 때쯤이면 인공지능은 이미 집에 온도를 올려놓고 불을 켜놓았으며 또 좋아하는 음악을 틀어놓고 우리를 기다릴 것이며, 우리는 3D 프린팅 기술을 이용한 요리용 전자레인지로 간단하게 원하는 음식을 즉석에서 조리해 먹고 편하게 소파에 앉아 TV를 보는 것이 아닌 고글과 햅틱 슈트를 착용한 채 거의 실제와 구분이 없는 가상의 세계로 들어가 그곳에서 다양한 국적의 친구들과 함께 만나 같이 게임을 하며 즐기고 있을 것이며, 인공지능과 양자 컴퓨터라는 강력한 연산 엔진의 힘을 빌린 덕분에 현존하는 수많은 질병들에 대한 치료법들도 개발되고 그 외 인간들이 풀지 못했던 수많은 난제들을 풀게 되어 우리 인간들은 더 편하고 즐겁게 삶을 즐기며 더 오래, 더 건강하게, 그리고 전 세계가 더 평화롭게 살 수 있는 그런 날이 오지 않을까 상상을 해보며, 또한 우리 대한민국은 현재에도 전 세계에서 가장 테크놀로지를 적극적으로 도입하고 활용하고 있는 명실공히 세계 최고의 테크노 국가이기 때문에 이 모든 미래 기술이 가장 먼저, 가장 빠르게 현실화되는 모습을 목격할 수 있는 곳이 되지 않을까 기대를 해봅니다. 대한민국 만세. 감사합니다.
Sun up, sundown. I know now.